벌써 마파두부지. 비슷한 건 있긴 있는데. 자, 요걸로 하겠습니다. 이거 다이소 후라이팬이에요. 좀 작긴 한데 요걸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오늘 건고추도 없다는 사람이 있어서 내가 그냥 생고추 하나 갖고 왔어요. 소스 요 3개 들어갑니다. 요 3개. 저희 동네 마트에선 연두부 안 팔아요 할까봐 내가 오늘 순두부로 갖고 왔어. 순두부. 없어 봐. 있어, 다 있어. 생강. 마늘도 안 들어가요. 생강. 마늘 가루 넣으면 안 돼요. 이 정도까지 편하게 해주는데요. 집에 생강이 없어요. 생강 없으면 중식하지 마세요. 어? <laughs> 진짜 이거는 좀 어? 진짜 나 댓글에 나 이거 볼 거야. 저희 집에 생강이 없는데 생강가루 넣으면 어떨까요? 나 맨날 밑에 적어뒀어요. 생강 없으면 중식하지 마세요. 재료 소개하는 시간입니다. 일단 마파두부로 만들 거니까 연두부가 좋아요. 연두부가 좋은데 연두부 없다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순두부 준비했어요. 반 개만 써도 되고 내가 두부를 좋아한다 그러면 한 개 다 쓰셔도 돼요. 그리고 대파, 생강, 당근 조금, 고추 하나, 양파 반 개도 안 들어가요. 3분의 한 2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소스! 고추기름 있으면 고추기름 넣으면 돼요. 아니면 그냥 식용유 없으면 식용유만 쓰세요. 추천드리는 거예요. 중식 좋아하면은 사실 치킨스톡 하나 사놓으면 좋아요. 익은기 치킨스톡 좋아요. 그리고 두반장은 우리가 마파두부를 할 거니까 두반장이 들어갈 거고, 이거 없으면 다시다 넣으면 돼요. 다시다 물에 풀어서 쓰세요. 살짝 물에 풀어서 쓰시면 되고요. 그리고 백후추든 흑후추든 쓰면 되는데 나 백후추 있어서 지금 백후추 쓰는 거예요. 백후추는 이제 요리에서 잘 안 보여갖고 제가 이제 백후추 쓰는 거고요. 진짜 간단하죠. 진짜 간단해요. 요 정도 진짜 간단하고 요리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향이 제일 적은 것부터 양파 조그만하게 썰 거예요. 내가 양파를 못 썰겠다, 칼로 그냥 탕탕탕 쳐서 쓰던가 아니면 양파 안 넣어도 돼요. 근데 양파 넣는 게 맛있어요. 고기도 안 들어갔는데 양파도 안 들어가면 진짜 맛없어요. 솔직히 말해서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이 정도 남았어요. 이거 하나에도 이 정도면 많아요. 그리고 당근을 왜 넣냐? 단맛이 조금 나는 것도 있는데 당근을 넣는 건 색깔 때문에 넣는 거예요. 그냥 당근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제가 좋아서 지금 넣는 거예요. 색깔 때문에. 당근도 다져주세요. 다진 것보다 쫑쫑쫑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향채를 썰 건데 생강도 많이 안 들어가요. 이거 껍질째 쓰는 생강이어갖고 그냥 쓰는 거예요.
얘는 다지시면 돼요. 굳이 생생강 쓰지 말고 다진 생강 쓰셔도 돼요. 반 티스푼 나올 정도로 할 거예요. 반 티스푼. 싹 긁어서 진짜 정확히 반 티스푼 나와요. 정확히 반 티스푼 나옵니다. 파는 두 가지로 쓸 건데 향을 살릴 거는 흰 부분 쓸 거예요. 이 정도면 한 테이블 스푼 나오겠다. 큰 걸로 하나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손가락에 하나 정도. 그리고 고추는 그냥 하나 다 쓸 거예요. 반 썰어서 반 해갖고 씨도 그냥 다 넣을 거예요. 똥똥똥. 최대한 얇게 써시면 돼요. 두부 어떻게 할 거냐? 제가 썰면 두부가 뭉개져요. 그러실까봐 순두부 제가 쉽게 빼는 법 알려드릴게요. 앞에를 이렇게 자르고 뒤에 살짝 눌러주면 잘리면서 쭉 나와요. 반을 이렇게 그냥 술 누르면 어떤 칼이든 이렇게 돼요. 똥, 똥, 똥. 끝이에요. 왜 두부가 커요? 소스를 진하게 해갖고 퍼먹게 할 거예요. 마파두부인데 좀 되게 쉬운 마파두부 할 거예요, 진짜로. 자, 이렇게 놔주고 이제 도마 다 썼어요. 도마 다 쓰면 놔주고 먼저 소스를 만들 겁니다. 소스. 여기에 고기 들어가면, 민치 들어가면 맛있어요. 민치 들어가면 맛있는데 지금 민치 없어서 민치 안 넣는 거예요. 식용유 좀 넉넉하게 넣어야 돼요. 식용유 좀 넉넉하게 넣고 생강 2분의 1 티스푼, 대파 1 테이블스푼, 고추 1개 그냥 다 넣어요. 이걸로 합시다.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넣으면은 불을 세게 하면 타니까 약불로 해갖고 향을 올려내주고. 와, 진짜 애들 가리키는 것 같다. 야채도 그냥 다 넣어요. 향 어느 정도 올랐다 싶을 때 이때 불을 세게 해갖고 한번 열기 올려줍니다. 해주고 이때 연두부 하나에 닦아서 두반장 한 스푼 넣어요. 왜 이거 되게 일찍 넣냐면 생각보다 조금 볶아줘야 돼요. 된장 생내라 그러는데 그게 좀 나요. 중불로 낮춰주고 한번 볶아주고 여기에 치킨 스톡 반 티스푼 정도 넣고 덜덜덜 중불에서 백후추 톡, 톡 한 번, 일반 후추로 했을 때 두 번 정도 해주고 여기에 물을 지금 이 양이면 물 딱 100ml 넣어봐. 100ml 넣고 지금 물을 넣는 건 이제 소스, 그러니까 두부가 얘를 먹어야 돼서 그래. 한번 싹 끓여주고 이때 맛을 한번 봐봐요. 조금 간을 맞춘다. 그럼 소금만 조금 넣으면 되고, 이거 간은 자기 맘대로 하면 돼요. 아, 진짜 좋다. 여기서 조금 섞으면서 좀 줄어들어야 돼요. 그리고 두부 그냥 이대로 넣어. 근데 또 이제 기다림 맛. 이거 하는 이유가 두부가 뜨거워지라고 해주는 거예요. 한번 끓이는 거예요. 생각보다 이거 두부가 수분이 많아서 바로 안 뜨거워져요. 마지막에 참기름, 나는 약간 참기름을 넣어. 참기름 한 방울 정도 딱 넣었을 때 참기름 딱 여기다가 해갖고 마지막으로 딱 이렇게 뿌려주면 내가 오늘 먹는 풍미가 달라져. 딱 이렇게 이 정도 뿌려주면, 오늘 마파두부 할 땐 요거 쓸 겁니다. 유이그릇 쓸 거예요. 이 정도면 이제 끓었으니까 좋았나? 그냥 하나씩 두부를 들어 밑에 깔아. 참고로 고추기름으로 하면 훨씬 더 보기 좋습니다. 혹시 고추기름 없다는 얘기 나올까봐 고추기름 안 쓴 거예요. 그리고 와, 마파두부 같이 생겼다. 집에서 하는 중식 마파두부. 이렇게 뜨면 영락없는 마파두부예요. 벌써 마파두부지. <laughs> 좀 요게 간이 약하다는 분은 소금으로 간을 맞추시면 돼요. 맛소금 같은 걸로 간 맞추시면 돼요. 마파두부는 연두부를 할 때 제일 좋아. 나 지금 좀 궁금한 건데, 이게 치킨 스톡이 들어갔기 때문에 비건 요리일까 비건 요리가 아닐까? 이건 비건이 먹을 수 있을까 비건이 못 먹을까? 치킨 스톡이 안 들어갔으니까, 치킨 스톡이 안 들어갔으면 비건이 먹겠는데, 닭고기 추출물이 3% 들어갔는데 이건 비건일까 비건이 아닐까? 닭고기 추출물 3% 들어갔는데. 와, 미치겠다. 여튼 다이소 프라이팬과 이 브루스타로 이 두 개로 중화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쉽게 만드는 그런 중화 요리를 해볼 거고, 대부분 요거 하나로 그냥 끝낼 거예요. 요거 하나로 다 끝낼 거고, 그래야지 좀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러면 용바.